이게 캔슬해서 따라간 건가? 기스나? 바운드 아니야 이거. 저게 신 시스템인가 보다. 온다!
俺は負けたのか。
왔다! 어 뭐야 오거야? 어? 어? 야 준, 준 살아있네? 아 아닌가? 그냥 아.
ジン。
世界を闘争で満たせ。
뭐야 얘? 아 폴이야? 뭐야 이거 다, 야 다른 게임인데?
頼むぞ風間仁。
다른 게임인데?
お前を殺し
철권 맞지 이거?
全てを終わらせる。俺の血を引いていながらこの程度か。
야 여, 저번에 봤던 영상이랑 또 완전 다른데? 분위기가?
母さん、
와 진 개간지.
守れないのか。
もろもろのまがこと罪汚れ清めましょう。
어? 야 준 나오나 본데? 진짜? 야 준 나오네. 준 살아있었네? 뭐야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아니지? 아니에요. 라다형 지금 여기 있다고. 지금 어, tension up 해가지고 나오려고 기다리고 있다고. 라다형 나온다고 기다려봐! 아직 발표 덜 끝났다고 기다려보라고. 아, 진짜 끝이야? 아, 진짜 이거 보려고 이때까지 있었던 거야?
트레일러 떴는데 그거 주소라도 드릴까요?
맛있는데. 어? 그거라도 한번 보자. 준 플레이어블로 나올라나? 아니 근데 분위기 진짜 완전 달라졌다. 처음에 보여줬던, 야 이게 씨발 이게 폴이라고? 잠깐. 나 처음에 이거 보고 딴 게임 신캐인가 이러고 있었는데 이, 이 얼굴 보고. 근데 분과 보고 알았어요. 아 폴이구나. <laughs> 오와 보고 알았어. 오와 로우도 로우 안 같아. 아니 잭은 씨 뭐야 이거. 잭 뭐야 이거. 야 저거 레아야? 맞으면 뒤지겠네? king, king은 뭐 여전히 king이고. 어? 야 저거 쓰는데? 이거 손으로 찍고 위에서 내려와서 때리고 가는데? 저거 쓰는 무기인가 본데? 잭? 오! 아! 이게 신 시스템인가 보다. 이건가 보다. 밀린다 뒤로. 뒤로 밀리는 거 따라가서 때려. 그죠? 아니야 빛나는 이펙트가 아니라 이게 캔슬해서 따라간 건가? 기스나? 바운드 아니야 이거. 따라가서 때리는데? 저게 신 시스템인가 보다. 이거 이거 방금 방금 이것도 약간 캔슬한 것 같은데? 봐봐요. 무슨 통발 같은 거 때리고 난 다음에 캔슬해서 달려가잖아. 이게 신 시스템이네. 이, 이게 저건데? 이게 신 시스템인데? 진짜 기 쓰는 걸까? 진짜 기 쓰는 건가 이거? 저거 봐. 카즈야 바짝 졸아가지고 지금 가드하고 있잖아요. 야 진이랑 데빌진이랑 반반 섞어놨나 보다. 얘는, 얘는 관심 없고.
清めましょう。
와, 근데 이거 너무 짧은데 얼마야 이거? 일 분짜리? 이거 보려고 이때까지 기다린 거야? 뭐 아무, 아무 정보 없이 그냥 여기서 끝이야? 선 넘네. 선 넘네. 이게 끝이야? 그래서 언제 출시야? 아, 한 번만 더 보자.
아직 안 갔다 오신 분들 군대 갔다 오십시오.
아, 아, 근데 빨리 갔다 와. 니들 전역해야 나올 것 같으니까. 약간 잠깐만요. 이거는 그렇다 치고 이거 있죠. 지금 몸에 파란색 불꽃 막 나오잖아. 이것도 약간 이엑스 기술 같은 거 아닐까? 이거 약간 이엑스 아닐까? 레아는 아닌 것 같아요. 레아는 아닌 것 같고 이것, 이것도 약간 이엑스 기술 같은 거 아닐까? 저 파란 불빛이 나오는 상황이, 아, 레아? 레아일라나? 하긴 이게 잭이 위에서 저 아까 전에 들고 나왔던 대형 막 레이저 빔 발사기 같은 거 저거를 실전에서 쓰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뭘까요? 이건 그냥 벽 부시는 연출을 한 건가?
그는 또 아닌 거 같네.
잠깐만요. 영 점 오 배속으로 한 번만 보자. 이건 무슨 연출일까? <clears throat> 터지고, 터지고 올라가는데? 저건 무슨 연출이지? 격방시켰는데 터지고 올라갔어. 근데 킹은 도망가고 있어요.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뭔 연출일까 이거는? <laughs> 이거 뭐지? 뭐지? 이거 모르겠네. 이것도 아마 신시스템의 일종일 것 같은데? 아, 스토리 모드. 아, 잭을 해치웠다. 스토리 모드인가?
폭탄 있는 지형에서 방벽광되면 저렇게 터지는 신기믹 있나봄. 자세히 보면 벽에 폭탄 있음.
아, 그런가? 이거는 확실히 신시스템이다 싶은 게 저거 다음에 나올 수- 이거 맞으면 원래 날아가잖아요. 근데 이게 쭉 미끄러지면서 라스가 같이 따라 들어가는 이 모션이 아까 전에 진이 통발 같은 거 카즈한테 가드 시켜놓고 똑같은 장면이 또 나온 거 보니까 이게 신시스템은 확실해. 어, 약간 캔슬 같은 거 그런 느낌으로 확실하긴 한데 만약에 기가 추가되는 건가?
유튜브 영상 예시.
이거 캔슬해서 가가지고 약간 바운드 퍼올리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때리는 거, 이게 확실히 신시스템은 맞는 것 같긴 해.
お前を殺し。
오마이요 그렇지.
全てを終わらせる。
와, 야, 진, 진 피부에 모공 보이는 거 봐.
全てを終わ
확실히 그래픽 지리긴 한다. 야, 모공, 야, 씨, 남자 주인공인데 그래도 모공 정도는 좀 메꿔주지. <laughs> 너무 현실적이네. 자, 여기서, 자, 아까 전에 영 점 오 배속 라스랑 똑같은 거 나오죠? 통발 같은 거 가드 시켜놓고 이렇게 땅 대시해서 가는 거. 근데 카즈하는 아직 저기 안 풀렸다. 근데 뒷무릎 다음에 자세, 이거 아마 자세 스크류기 같은 거 같은데 저거는 무슨 표현이지? 저 빨간색이랑 하얀색 저거 나오는 거는 뭔가 새로운 시스템인지 아니면은 데빌진의 힘을 이제 얻었다는 그런 건지. 그래서 아, 이타 상단 딱 안고 마신건 캐치해주는 모습. 아, 저게 호민기 저건가 보다. 저 초록색 약간 연두? 연두색? 저거는 호민기 저건가 보다. 어, 마신건도 똑같은 색깔로 나오는 거 보니까 이렇게, 그죠? 똑같은 색깔 나오는 거 보니까 호민기 표시인가 보다.
근데 이펙트는 좀 너무 쌈마이한데 수정하겠지.
어, 근데, 아, 난 이펙트 이 정도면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죠? 그죠? 이거 다시 보니까 봐봐. 자, 일단 여기서 신 시스템. 이거, 이건 모르겠다. 이게 진이 여기서부터 달려가잖아? 이게 스토리 모드인지 그걸 모르겠는 게, 진이 엄청 많이까지 달려가서 통발 같은 걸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까지 멀리 달려가서 쓰는 기술은 아닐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서 캔슬 같은 걸 해가지고 어, 상단 저 빨간색은 무슨 표시인지 모르겠단 말이야. 이게 레이지가 터진 상태인가 지금? 저 빨간색은 뭔지 모르겠지만 연, 연녹색? 저거는 호민기 표시고, 그죠? 자, 제이의 데빌진 맵 바닥이 하나 둘 세 개 깨졌죠? 제이의 데빌진 맵이 에잇에서는 진맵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서 보시면은 헤븐즈 도어를 딱 써가지고 <clears throat> 바닥이 하나 하나 터졌죠? 둘 터졌죠? 셋 터졌죠? 넷 터지네. 와, 씨, 오 층짜리야? 됐다. No revenge. 얘는 관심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열두 시간 기다려서 일 분짜리 동영상 십 분 듣고 맛보고 즐기고 다 했습니다. 출시일도 안 알려주고 따러 가자. 잠깐만요. 혹시나 라다형 여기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라다형 혹시 인터뷰하고 있어요? 라다형이야? 라다형 나와요? 와, 딴 사람, 딴 사람들은 여기 지금 축제 분위기인 거 봐, 지금. 와, 이거 보려고 열두 시간 기다렸어. 아, 제가 오늘 방송 솔직히 약간 반 포기하고 이거 보려고 한 거거든요? 아, 근데 좀 실망스럽네. 이거에서 끝이라고 하니까 약간 실망스럽네. 에잇이니까 팔월, 팔월 공개 아닐까? 팔월까지 또 기다리라고? 팔월까지 기다리라고요? 이만큼 기다렸으면 뭔가 충족시켜줄 만한 뭔가 하나 저거 해줘도 되는 거 아니야? 아무튼 킹은 나와. king 나오면 됐어. king 나오면 어떻게든 되겠지. 폐막식 공연이나 보고 갑시다. 철권 폐막식 하고 가자. 어, 디아블로인가? 아, 디아블로 이모탈이구나. 와, 복장 파격적인 거 보소. 아, 디아블로 포네. 이모탈이 아니라. 아, 근데 아까 본 영상에서 제가 불만인 거 딱 하나 있어요. 로우가 너무 이상하게 생긴 거야.
뭐야? 왜 아직도 보고 있어? 끝났어.
아, 형! 아, 근데 이거 보다 보니까 재밌어서 좀만 더 보자. 오, 쉣! 으, 뭐야? 안 뜨거? 뭐야, 이거 디아블로요? 뭐, 와카지야, 씨. <laughs> <laughs> 진짜 다 깨졌네. 뭔 카즈야요, 씨. 어이가 없네, 씨. 아니, 암만 봐도 디아블로잖아. 어, 티디엘이잖아. 와, 존나 많다. 어, 기대되긴 하다. 유월 육일? 우와. 아니, 디아블로 포도 출시 일자 공개하는데, 씨발, 철권은? 아, 철권은 팔월 팔일 철권 에잇이니까. 그럴 리가 있겠어요? 호라이즌. 아, 아, 아까 나왔던 그 게임이구나. 졸라 파멸적 연출이네. 아니, 지구가 어쩌다가 저 꼴이 났대요? 사월 십구일. 와, 여기 나온 게임 중에 지금 출시일 말 안 해준 게임 있나? 아, 그래도 철권 만들고 있긴 하구나. 다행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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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철권 아직 끝난 거 아니지? 뭐 있지? 나를 믿고 있었다고! 저는 이거는 그냥 게임 얘기 하기, 하고 있으니까 하는 말인데요. 롤은 언제 끝날까? 롤도 언젠가는 끝이 있을 거 아니야. 롤을 뛰어넘는 게임이 뭐가 될까? 어? tekken 에잇? 진짜 혹시 혹시 지금 뒤통수에 물 흐르고 계시지 않아요? 뇌수 줄줄 흐르고 있다고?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 제가 잘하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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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폴탄! 아야, 아, 아! 괜찮아요. 맞아줄만 합니다. 어, 별로 안 아프죠 이거? 아, 괜찮아. 맞아줄만 해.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 왜 저게 저게 이기지?